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LJR 학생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를 보고 왔어요. 숙제를 보고 왔는데 역시 뭔가 되고 있네요. 근데 가속력을 붙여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제 운전을 해보면 그렇잖아요. 처음에 자동차가 0km per hour, 시간당 0km의 속도에서 1, 4, 10, 30 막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가속력이 붙어 올라가는데 뭐 전기차가 풀악셀로 밟지 않는 이상은 가속도가 붙으면서 점점 점점 이제 빨라지는 거잖아요, 차가. 아이는 지금 이제 페달에 발을 올렸어요. 숙제하는 버릇도 슬슬 이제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전에 당연하지 않았던 것들. 그러니까 이게 과정이 이렇게 됩니다. 몰랐던 것들을 분석을 해서 그 몰랐던 것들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려주고, 그리고 그거를 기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그걸 학생이 제대로 밟아 나가고 거기에서 또 이해가 안 된 부분을 제가 보고 더 보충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업을 많이 잡아서 그 수업 속에서만 실력이 느는 게 아니라 수업에서 배운 거를 수업 밖에서 실력이 오히려 더 늘어서, 그러니까 전주에 배웠던 거를 다음 시간에 왔을 때 기억력을 30%밖에 유지 못하는 이런 게 아니라 기억력을 100% 유지하고 거기에서 오히려 더 나아가서 130% 깨달음까지 이제 붙여서 이렇게 오는 식으로 가속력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조금 조금씩 진행되는 과정이 보이고, 오늘도 무엇을 가르칠 건데 무엇을 가르칠지 저는 아직 모릅니다. 계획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아이가 배우는 가장 기초적인 그런 것들이 지금 아이가 대비해야 되는 시험 그쪽과는 거리가 약간 있어요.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이런 것들 빨리빨리 채워줘야지 그 다음에 상위 지식이 올라갈 것들에 대한 흡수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아이가 프린트물 받는 거는 저한테 즉각 즉각 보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걸 제외하고는 일단 오늘 수업까지는, 적어도 오늘 수업까지는 그냥 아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거기에서 안 되는 것들을 싸그리 다 잡아낼 거예요. 그리고 전에 했듯이 숙제로 편성을 해서 다 줄 겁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어떻게 될 것 같은지에 대한 얘기까지 전부 수업 계획 영상과 요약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영상도 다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어머니도 지금 아이가 영어를 못하는 시점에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어머니도 이 영상을 그냥 같이 보신다면은, 시간이 되신다면은 같이 보신다면은 그러면 아마 많은 부분 이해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왜 되는지 모르는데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혹시 컴퓨터가 한 대가 뭐 여유가 더 있거나 내지는 핸드폰에도 Anki를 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하는 거 어머니도 같이 한번 해보셔도 진짜 괜찮아요. 모든 걸 다 흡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시간이 그냥 아이가 하루에 숙제하는, Anki로 숙제하는 한, 글쎄요, 한 15분 정도의 시간을 어머니가 하루 1440분 중에 15분만 내시면은 똑같은 과정으로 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